여러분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어제 양시장 미국이 선물 하락에도 강세로 잘 버텨준 모습 자체가 나왔었고, 불안 심리까지 겹치면서 거래 자체는 크게 없앤, 없었는데 시장이 지금 눈치 보고 있는 시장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시장이 굉장히 잘 버텨주는 것 중에 하나가 종목들의 방어력이 좋아졌다라고 보면은 결국에는 왜 좋아졌겠어요? 가격적인 부분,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고 종목들마다 가격이 싸졌기 때문에 그만큼 방어력 이 좋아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좀 삼월 달부터는 시장 자체가 조금은 더 편해지지 않겠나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월달, 일월달 힘들었던 분들은 이제 삼월달에는 수익적인 부분을 극대화로 좀 늘리는 거에 초점을 맞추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돈이 최고인 것 같은데 생각했던 것보다 정말로 돈이 더 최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두산중공업에 대해서도 지금 정책을 뒤집어 엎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다시 한번 분석을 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두산중공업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리고, 뒷부분에 우리가 이번 주부터 이제 잡아야 되는 종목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드릴 거고, 시장에 대해서 브리핑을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을 다 끝까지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보면은 원전을 좀 뒤집어 엎는, 탈원전 정책을 뒤집어 엎는 기사적인 부분이 나왔기 때문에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시간에 원전 쪽에서 상승적인 부분이 나왔었고, 어제 같은 경우에도 원전 쪽에서도 굉장히 강세가 나왔다라고 보면은 어제 솔직히 시장 딱 놓고 봤을 때 원전 테마 제외를 하고 보니까 딱히 뭐 눈에 띄는 거는 막 그렇게 크게는 없는데, 우리가 미리미리 준비해야 될 거는 너무나도 많이 보였던 시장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원전 쪽이 항상 뭉탱이로 움직이는 섹터 자체, 섹터에 있는 그룹들이 종목들이 다 같이 움직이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이 빨리빨리 눈치를 채시고 준비를 하시고 대응을 하시는 게 너무나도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브이아이피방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원전 관련해서 굉장히 상, 수익적인 부분이 많이 났는데, 뭐 슈퍼리치님 오늘도 단타 수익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써주신 분들 계시고, 이렇게 보면은 뭐 일진파워 사 퍼센트대 수익 인증, 그 다음에 우진 오 퍼센트, 한신기계 육 퍼센트, 이렇게 수익 인증적인 부분이 계속해서 두산중공업 뭐 이 퍼센트 단타로 우리가 원전 관련해서 먹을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정말로 빨대를 꽂고 잘 먹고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먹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항상 여러분들이 원전 관련해서 제가 강조를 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대형주들 같은 경우 두산중공업이라든지 한전그룹들 같은 경우에는 알에스아이 삼십 이하에서는 철저하게 분할적으로 매수를 하셔야 되는 거고, 좀 한신기계라든지 일진파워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우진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빨리빨리 상승적인 부분이 나왔을 때 과감하게 들어가서 빨리 먹고 빨리 나오는 게 굉장히 트레이딩 관점으로 너무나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어요. 근데 돌이켜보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던 거를 인지를 하고 있느냐 못하느냐, 이 차이가 결국에는 여러분들 수익적인 부분 차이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한 가지 말씀을 딱 드리면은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일진파워도 그렇고 원전 관련해서 브이아이피방에서는 아예 시초가로 딱 찍어서 들어갔어요. 시초가로 한신기계, 우진, 일진파워 이런 것들을 들어갔다 보니까는 수익적인 부분이 너무나도 편안하게, 아이고 신풍제약은 뭐 이것도 시초가로 들어간 부분이 있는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편안하게 수익적인 부분이 만들어진다. 근데 우리가 이거를 왜 어떤 식으로 어떻게 잡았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브이아이피 방에다가 맨날 맨날 설명을 디테일하게 해드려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셔서 같이 재밌게 수익적인 부분, 이렇게 우진 같은 경우에도 단타로 수익이 나는 부분 결국에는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다. 우리는 시초가에 들어가서 수익 만들고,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시초가에 들어가서 수익적인 부분 깔끔하게 먹고 나온다. 어제 보면은 뭐 이십칠 퍼센트까지 고점까지 상승이 나왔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다 같이 재밌게 뭐 수익적인 부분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초가 같은 경우에도 시가 자체가 삼만 육백 원에 시작을 해서 고가가 이십칠 퍼센트까지 상승적인 부분이 나왔고 마감이 뭐 십구 점 사오 퍼센트의 마감이 됐기 때문에 수익적인 부분이 너무나도 잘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 우리는 시초가에 들어가는 방법을 알고 있으니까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다 전수를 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어느 가격에 뭐 매수가 딱 이거 다 자르고 시초가에 들어가서 확 먹고 확 나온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 지금 주린이 추가 모집을 진행을 하고 있고 선착순 딱 열 분만 바로 받고 마감을 할 거예요. 공일공 팔육일구 구구구일 이쪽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실 것 같고, 저희는 빨간 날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딱 오늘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고 내일부터 저랑 실시간으로 같이 하시면은 단타로 먹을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먹고 모아가는 종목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분할적으로 모아가고, 그럼 여러분들이 수익률 자체가 굉장히 수익적인 부분에서 극대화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두산중공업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일단 해드리고 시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원전 테마 같은 경우에는 문재인 정부에서 탈원전 한 후에 국내에서 삼백 개가 넘는 기업이 망했어요. 뭐 주변에 보시면은 상권들도 싹 다 망해서 난리가 났었던 부분이 분명히 있는데, 이게 국내에서 원전 사업을 안 하기 때문에 글로벌 원전 수주도 전혀 하지도 못했고, 국내 원전 산업이 살아 있어야지만 다른 나라들이 믿고 맡길 수밖에 없다. 왜? 원전은 짓는 거에서 땡이 아니에요. 짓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향후에 수십 년간 관리까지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국내 산업이 다 망했기 때문에 외국 같은 경우에는 그 회사가 망하면 어떡하냐, 이 관리 부분에 대해서 신뢰할 수 없다 이거예요. 그래서 각종 부품이나 소모품들 만들던 회사들이 다 망해버렸으니까 아무튼 국가의 기간 산업을 완전히 망쳐놓은 게 탈원전 정책 중에 하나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걸 다시 뭐 정상화한다라고 하니까 기대감이 붙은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상한가를 갔던 뭐 보성 파워텍 같은 경우에도 분명히 있지만 시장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원전 테마가 시장의 수급을 좀 어느 정도는 다 빨아들여 놓은 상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좋은 종목 잘 사셔 빨리빨리 먹고 나올 것들에 대해서는 좀 빨리빨리 먹고 우리가 수익적인 부분을 챙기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시장에 대해서 전반적인 흐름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면은 미국이나 유럽 서방 국가들 같은 경우에도 스위프트에 러시아를 제외를 하는 추가 제재를 발표를 했고, 러시아는 이제 스위프트 제재 같은 경우에는 원유, 원자재 수입이라든지 티비, 자동차 이런 공산품 수출에 타격이 어느 정도 좀 예상이 되어서 글로벌 경기 둔화 우려를 높이는 투자 심리 위축 요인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러시아 스위프트 제재 시작은 장기전으로 가면은 결국에는 러시아가 굉장히 불리하다. 곧 루블화의 위기가 있을 수밖에 없는 거고, 이게 국내 자동차 산업에도 영향을 줄 거다라는 것 자체 때문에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이너스 뭐 삼 점 사오 퍼센트까지 하락적인 부분이 나왔다가 아래 꼬리를 말고 상승적인 부분이 나왔는데, 결국에는 이런 거예요. 자동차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현대차 러시아 공장을 중심으로 노출 있으나 업체별로 편차가 존재할 수밖에 없는 거고, 또 다른 섹터를 보면은 화학 쪽 같은 경우에는 원가 부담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부정적일 수밖에 없는 거고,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수급 차질 제한적이고 충분한 안전재고 확보라든지 원가 부담 요인 이런 것들이 좀 상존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도 패널 생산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이기는 하지만 티비의 최종 수요에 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 즉 보면은 자동차 힘들어, 디스플레이 조금 그래, 반도체 조금 그래, 화학 쪽은 뭐 부정적이야. 그러면은 결국에는 코스피가 조금은 힘들 수밖에 없는 흐름 자체는 나오고 있다라고 보면은, 짧으면은 어제, 길어봐야 좀 내일 정도면은 스위프트 제재 리스크는 증시에서 좀 반영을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이게 악재를 해소하는 과정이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스스로가 이해를 하셔야 돼요. 언제까지 이게 머물러 있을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는 계속해서 하셔야 된다. 실적이 좋은 종목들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모아 가셔야 되는 거고, 우리가 솔직히 급하게 시장에 대해서 반등을 기대를 하길 할 수밖에 없죠. 기대를 하기는 하지만 시장이 우리 마음대로 움직여주진 않아요. 그래서 우직하게 모아갈 종목에 대해서는 모아가는 게 정말로 좋다. 그리고 좀 단타 종목 같은 경우에도 욕심 덜고 줄 때 빨리빨리 먹고 쉰다. 나는 빨리빨리 먹고 그냥 오늘 쉰다. 그리고 모아갈 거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분할적으로 모아간다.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느낌 아시죠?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전략을 좀 굉장히 잘 짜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제 조금 움직였던 것들을 보면은 게임주들 대부분이 바닥을 좀 잡고 이제 머리를 드는 자리가 나왔다라고 보면은 뭐가 됐든지 간에 편안하게 좀 수익적인 부분을 노려볼 만은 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뭐 중간 내용은 좀 브이아이피 방이기 때문에 좀 생략을 해드리면은 결국에는 뭐 대장주인 위메이드, 위메이드 맥스도 바닥권 흐름이 나오고 있고, 게임주는 뭐가 됐든지 간에 보유 중인 분들은 조금씩 더 사시면서 평단 관리하시고 모아 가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엘엔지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뭐 엘엔지선을 우리가 보긴 봐야 돼요. 수요가 급증을 하는 부분, 결국에는 이 모든 게 다 전쟁 때문에 가스 이송이 원활하게 안 될 거니까 러시아가 이제 유럽의 거의 사십 퍼센트 비중으로 가스 공급을 하는데, 그래서 이제 조선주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체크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러시아나 우크라이나 전쟁이 장기전으로 돌입을 하면은 당연히 전차, 탱크 이런 걸 생산을 하는 게 한화그룹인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이런 거는 좀 무서, 무거워서 못 가지 않겠나라고 했는데 결국에는 오르긴 오른다. 그래서 좀 여러분들이 뭐 보시면은 방산주 대장주로 보통 일커지는 게 뭐 빅텍이라든지 스페코, 한일단조 이런 거는 솔직히 말해서 실적에 크게 영향은 없을 건데, 다만 전쟁 테마 대장주라는 상징성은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우리나라가 우크라이나를 지원을 한다라고 하면은 잭팟이 터지는 쪽은 한화그룹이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해서 미리미리 좀 내용을 파악을 하시고 준비를 하시고, 남들이 살 때 그 전부터 미리 준비를 하시면은 편안하게 수익적인 부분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 내가 수익을 뒤쫓는 게 아니라 수익이 나를 쫓아오게끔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아직까지 혼자서 굉장히 고통스럽고 미치겠고 시장에 대해서 포인트도 못 잡겠고 아무것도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셔서 같이 수익적인 부분 차곡차곡 만들어 나가셔서 따뜻한 봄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